안녕하세요. 골프 해부학의 김강연 프로입니다. 저희가 이번 시간 주제는 비거리를 10m를 더 늘려보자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거리를 내는데 첫째는 스윙의 원을 크게 그리고, 그 다음에 클럽 헤드 스피드의 가속을 내고, 그 다음에 얼마나 가운데 맞출 수 있냐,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몸에 회전이 얼마나 할 수 있냐, 중심 이동이. 자, 그러면 오늘 시간에는 저희가 다운스윙을 할 때 스윙의 궤적을 더 크게 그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가 이런 연습이 있습니다. 자, 다 두 다리를 모으고 들었다가 볼을 때립니다. 자, 이렇게 때려도 볼은 굉장히 정확히 가운데 맞으면 멀리 나갑니다. 그러나 지금 눈에서 보다시피 스윙의 궤적은 더 이상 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두 가지 씁니다. 내가 이 중심 이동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고, 몸에서 또 하나는 너무 과도한 분들이 있고, 또 하나는 저희가 움직임은 좋은데 정확히 이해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중심 이동이 잘 안 되는 분들한테 제가 하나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스윙을 보여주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스텝 스윙이라고 그럽니다. 먼저 왼발을 오른쪽으로 붙인 다음에 상체를 돌리고 허리를 돌립니다. 그 다음에 다시 왼발을 떨어뜨려서 왼발을 바닥을 디뎌주면서 딛고, 그 다음에 무릎, 허리, 어깨 식으로 돌립니다. 그러면 반대쪽이 돌아옵니다. 자, 지금처럼 만약 이게 안 되면 찌그러지거나 어떻게 되냐면 지금처럼 밸런스가 안 맞으면 몸이 흔들리거나 치고 나서 자꾸 몸이 일어선다는 이런 동작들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스텝을 연습한 다음에 준비해서 그립을 잡고 왼발을 붙이고 오른발을 들어서 그 다음에 왼발을 딛고 돌리면서 여기까지 끌고 들어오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임팩트를 해줍니다. 자, 이 동작을 연결해서 천천히 다리 붙이고 들고 딛고 던지고 돌고, 다시 한 번 더 다리를 넓혀서 다리 붙이고 들고 딛고 던지고 돌고. 자, 이러한 상태의 스윙을 만들어 주시면 지금 아까 보다시피 이렇게 치던 것보다, 자, 전체적으로 백스윙, 훨씬 더 앞으로 팔로스루 자체를 길게 할 수 있습니다. 곧 볼을 많이 밀고 나갈 수 있다는 거죠. 끌고 들어온 힘도. 이게 이제 충분히 연습이 됐으면 그 다음엔 다리를 넓힌 다음에 하체 움직임을 지우셔야 됩니다. 여기서 너무 지우시면 또 몸이 나가게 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쓴 상태에서 하나, 스피드. 그렇죠? 뒤에서 헤드 스피드입니다. 하나, 스피드. 이러한 연습을 하셔서 집에서 잘 안 되신다면 뒤꿈치를 들고 밟고 무릎, 허리, 순서는 무릎, 허리, 골반, 어깨입니다. 무릎, 허리, 골반, 어깨. 무릎, 허리, 골반. 이러한 운동을 자꾸 하시고 클럽을 잡고 왼발 붙이고 들고 딛고 던지고 던지고 딛고 열고 던지고 이러한 걸 자꾸 연습해 보시면 나중에 한 10m 정도 더 거리를 얻어내실 수 있습니다. 한번 연습해 보세요. 감사합니다.